발빠르게 IT 소식을 전하는 퀘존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 반박시 제 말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RTX 5090 벤치마크 공개. 3년 만에 나온 끝판왕 RTX 5090의 성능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512비트에 32GB GDDR7이 탑재된 이거 빅뷰티 그 자체였어요. 물론 깡 성능 측면에서는 기대 이하의 모습도 있었고 DLSS 4 MFG라는 신기술을 이 RTX 50에만 허용하는 정책 때문에 반감을 갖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결국 그래도 끝판왕은 끝판왕이고요. 현재 지구상에서 5090이 가장 빠른 소비자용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상당할 겁니다. 자, 잡설 이쯤 하고 바로 성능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FHD입니다. 보고 계신 건 15종 게임 타이틀의 종합 성능이고요. 5090이 4090 대비 평균 13.5%, 1% 로우에서는 10.3% 더 앞선 모습을 보였습니다. 솔직히 3090에서 4090 갈 때랑 이걸 비교하면요, 너무 적은 차이고요. 예상했던 대로 역대 최저 성능 향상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물론 이건 5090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 FHD 같이 낮은 해상도에서는요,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뛰어날수록 CPU가 높은 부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게임사들한테도 책임이 있어요. 더 많은 CPU의 자원을 쓸 수 있도록 어떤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차이가 이렇게까지 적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CPU 병목 현상 때문에 FHD에선 5090의 제 성능이 다 나오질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다음 QHD입니다. 당연하게도 해상도가 올라갈수록 이 성능의 격차는 벌어집니다. 4090 대비 평균 20.1%, 1% 로우도 소폭 개선돼서 16.7% 상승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마 보고 계신 분들 이해하실 거예요. FHD야 그렇다 치고 QHD에서도 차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그러실 텐데, 여러분 솔직히요, 5090 잠재 구매자가 모니터의 해상도를 QHD로 쓴다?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 거라고 보거든요. 따라서 이 성능 간격의 참조 정도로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본론인 4K입니다. 4090 대비 평균 프레임 27.4%, 1% 로우가 25.6% 확인이 됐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마 대다수의 게이머는 이 5090을 구매해서 4K 해상도로 게임을 돌리실 텐데 깡 성능만 본다면요, 4090으로 100프레임 정도 나오던 게 이번 5090으로 127.5프레임이 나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15종 타이틀 종합 성능이라서 개중에는 이 평균적인 향상폭보다 낮은 타이틀도 있었고요. 높은 타이틀도 있었는데 이 양상이 좀 재밌습니다. 사이버펑크 같은 경우는 평균이 43.8%, 1% 로우가 50.8%까지도 벌어지기도 했고요. 차이가 가장 적었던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6에서는 평균 17.8%, 1% 로우에서는 16.9% 수준으로 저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깡 성능에 초점을 두신다면 이 플레이하시는 게임 타이틀에 따라서 5090이 이뻐 보일 수도 있고 못생겨 보일 수도 있고 뭐 그럴 겁니다. 그리고 논란의 그 기술 DLSS 4입니다. 사실 이번 5090은 깡 성능 그리고 이 1999달러라는 가격만 본다면요, 메리트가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DLSS4와 MFG가 적용되는 환경에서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성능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해요. 옆에 나가고 있는 건 사이버펑크 2077에서 DLSS quality 기준으로 4090FG와 509 MFG의 성능 차이를 비교해 본 건데요. 보시다시피 최대 368.2%라는 말도 안 되는 차이까지도 벌어집니다. 뭐 물론 이건 제한적인 환경이에요. 모든 게임이 DLSS를 지원하는 것도 아니고 출시 기준으로는 이 MFG가 적용되는 타이틀의 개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게임 시장에서 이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거고요. 적용이 되는 환경에서의 5090은 그야말로 괴물 그 자체일 겁니다. 자, 다음은 소비 전력입니다. 5090의 TGP는 575W, 4090의 450W보다 125W가 더 늘어났는데 실제 측정치는 더 높았습니다. 평균이 589.5W, 피크는 무려 623.7W까지도 올라갔어요. 그래픽카드 하나에 600W. 아, 정말 엄청난 소비 전력입니다. 스탠드 에어컨 하나가 이 600W 정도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따라서 5090 4K 게임 돌리죠. 그럼 에어컨이 하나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차가운 바람이 아니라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에어컨이겠지만, 마지막 온도, 정말 이번 파운더스 에디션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3.5 슬롯이던 4090 FE의 풀 로드 온도가 평균 71.9도였어요. 그런데 단 2슬롯, 2슬롯인 5090 FE의 평균 온도 75.7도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걸 4090이랑 동일 소비 전력으로 세팅해서 돌려보죠. 그럼 3.5 슬롯보다 훨씬 더 얇은 이번 5090 FE의 2슬롯이 온도가 더 낮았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진짜 이거 쿨링 솔루션의 혁신입니다. 최첨단 엔지니어링의 승리고요. 외계인의 기술이라고 표현해도 부족함이 없는 수준이에요. 단 실제로 이 발열이 어디로 가는 건 아닙니다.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이 발열의 배출 측면에서 효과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실사용하실 분들은 이 케이스 내의 통풍 환경을 잘 체크하셔야 할 거예요.
자, 결론입니다. RTX 5090, 4090을 이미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그다지 매력적인 글카는 아닙니다. 체급이나 뭐 메모리 대역폭 이런 걸 떠나서요. 이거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1999달러. 일부 비래퍼는 뭐 루머겠지만 국내 가격이 이게 400만 원이 넘어간다 소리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DLSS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 올라간 깡 성능 대비 가격 상승률, 실제 구매 금액이 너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하지만 반대로 DLSS 4 MFG의 뽕맛을 느끼고 싶다면 그건 또 이야기가 다릅니다. 대체제가 없어요. 경쟁자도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소비자용 그래픽카드라는 그 포지션만큼은 절대적인 상황이에요. 개인적으로는 5090의 구매를 권장하고 싶진 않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이 머리로는 이해해도요, 가슴은 사고 싶어하는 게 그게 본능일 것 같습니다.
아, 볼타님, 구매를 권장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것도 경쟁자를 줄이시려고 이런 말 하는 거죠?
야, 나처럼 그 400만 원짜리 글카 사서 유튜브만 보는 그런 대가리 깨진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너는 말을 해도 매번 왜 매번 그런 식이야? 어? 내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냐?
네.
맞아. 제발 사지 마세요, 여러분. 경쟁률 높아진다고요.